안녕하세요. 오늘 아모스서 마지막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구조를 살펴봤고 이제는 아모스서 내용을 구체적으로 하나하나 살펴볼 거예요. 다 성경책을 펴주시고, 자, 1장 1절을 한번 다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유다왕 웃시야의 시대 곧 이스라엘 왕 요아스의 아들 여로보암의 시대 지진 전 2년에 드고아 목자 중 아모스가 이스라엘에 대하여 이상으로 받은 말씀이라.
자, 이것은 1장 1절을 동그라미 치고 표제라고 적어주세요. 표제. 자, 제가 지금 여기 제가 요즘 읽고 있는 책이 있어요. 팀 켈러 목사님이 쓰신 탕부 하나님이라는 책인데, 이 책에 보면, 자, 앞에 볼까요? 와, 표제가 담겨 있어. 표제는 뭐냐면 이 책의 지은이부터 시작해서 이 지은이가 누구인지, 그리고 이 책이 어느 출판사에서 나왔는지, 몇 년도에 이 책이 쓰였는지, 이 책에 대한 정보들이 담긴 것이 바로 이 책의 표제예요. 여기 보면 다 보이죠? 지은이 팀 켈러, 옮긴이 윤종석, 초판 발행 2016년 7월 11일. 이런 식으로 어떤 책의 정보가 담긴 것을 표제라고 하는데, 이 선지서 1장 1절은 표제에 해당합니다. 히브리어로 볼 때는 아모스라는 책의 제목이 없어요. 유대인 성경에 1장 1절이 책의 제목인 거예요, 히브리어로. 이 1장 1절은 하나님의 말씀이다, 아니면 표제다? 표제다. 이 아모스 책의 소개를 말하는 거예요. 그렇다면 자, 이 책이 쓰여진 시대, 활동했던 시대가 언제라고 나오죠, 여기서? 읽어볼까요? 시작.
유다왕 웃시야의 시대.
와, 소름 소름. 이제 우리 알죠, 이거. 남유다 웃시야의 시대 때를 말하는 거야. 그리고 이스라엘 왕, 북이스라엘에서는 어떤 왕? 요아스의 아들 여로보암의 시대. 이 여로보암은 그 여로보암 1세가 아니라 2세를 말해요. 지진 전 2년에 드고아 목자 중 아모스가 이스라엘에 대하여 이상으로 받은 말씀이라. 이상으로 받은 말씀이라는 건 환상으로 받은 말씀이라는 거예요. 자, 여러 가지 정보가 담겨있죠. 주전 8세기에 여호와의 날을 선언한 문서 선지자 그룹에는 암호사미가 있어요. 우리 아까 외웠던. 근데 이 첫 번째 아모스다. 자, 두 번째 2절은 바로 도입입니다. 도입. 이거 너무 중요해요. 오케스트라로 말하면 서곡을, 서론의 그 서곡을 말하는 거야. 범범범범범범범범 막 이런 서곡이 나오면 그 서곡이 주는 메시지가 있는데, 아모스의 서곡은 바로 2절이야. 그가 이르되 여호와께서 시온에서부터 부르짖으시며 예루살렘에서부터 소리를 내시리니 목자의 초장이 마르고 갈멜산 꼭대기가 마르리로다. 목자의 초장이 마르고 갈멜산 꼭대기가 마르리로다. 목자의 초장이 마르고 갈멜산 꼭대기가 마르리로다. 이게 서곡이야. 계속 이 말을 반복하는 거야. 근데 이 말이 어디서 나왔다고? 시온과 예루살렘에서 나왔다고. 시온은 하나님의 영광이 임하는 곳의 상징이었어요.
그런데 보통 우리가 출애굽기 보면 모세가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했던 그 수식어가 뭐냐면 부르짖다라는 거거든. 그 부르짖다라는 의미는 굉장히 간절하게 부르짖는 걸 말하는 거야. 근데 지금 이 부르짖음은 이제는 사람이 아니라 누가 부르짖으시는 거야? 하나님이 부르시는 거야. 대한민국 나의 삶은 번영하고 풍요하고 나의 삶은 잘 풀리는 것 같지만 좋은 취업 준비에 어두운 터널을 끝나고 대입 준비에 어두운 터널을 끝나고 취업을 잘하게 되고 대학 입학을 잘하게 됐는데 그 축복으로 인하여 여호와를 잊어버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떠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부르짖으시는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거예요. 자, 3절부터 5절까지를 박스 쳐주시고 첫 번째가 바로 다메섹입니다. 자, 우리 1장 장제목 따라해볼게요. 다가 두레암.
다가 두레암.
네, 이게 뭐냐면 1장은 이거예요, 여러분. 1장은 다, 가, 두, 에, 암. 첫 번째는 다메섹. 이것은 아람의 수도를 말해요. 이 이방 국가 아람에 대한 심판을 하시는 거예요. 자, 지도를 보면 여기가 지중해고 이게 갈릴리 바다, 사해, 요단강이 있어요. 여기가 이스라엘 땅인데 지금 여기가 다메섹이에요. 이 다메섹은 아람이라는 이방 국가의 수도예요. 무슨 말인지 알겠지? 그게 3절부터 5절이에요. 3, 3을 한번 현우가 읽어주세요. 시작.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다메섹의 서너 가지 죄로 말미암아 내가 그 벌을 돌이키지 아니하리니 이는 그들이 철타작기로 타작하듯 길르앗을 압박하였음이라.
자, 다메섹 동그라미 쳐주시고 3절에 서너 가지 죄로 말미암아 표시해주시고, 자, 6절 갑니다. 저 좀 빨리빨리 따라주세요. 가사 동그라미, 서너 가지 죄로 말미암아 보이시죠? 8, 9절 가보세요. 두로 동그라미, 서너 가지 죄로 말미암아 보이시죠? 11절 가보세요. 에돔 동그라미, 서너 가지 죄로 말미암아. 13절 가보세요. 암몬 동그라미, 서너 가지 죄로 말미암아. 3절부터 5절, 6절부터 8절, 9절부터 10절, 11절부터 12절, 13절부터 15절은 다메섹과 가사와, 이 가사는 바로 블레셋을 말해요. 자, 여기 보면 블레셋은 여기 있었어요. 여기에 가사라는 지역이 있는데 가사라는 도시는 바로 이 블레셋의 도시예요. 그럼 지금 이 북이스라엘을 둘러싼 지금 이방민족을 향한 심판들을 하시는 거예요. 첫 번째 다메섹, 이 번째 가사, 세 번째는 다가 두로죠. 이 두로는 또 여기 있어요. 이렇게 다 지금 북이스라엘 둘러싼 이방 국가들이지, 얘들아. 지도로 보니까 에돔은 어디냐면 여기 있어요. 여기가 바로 에돔이에요. 여기가 세렛 골짜기가 있고 여기가 세일산인데 이 지형에 따라서 이 에돔 국가, 에서의 형제들. 그 다음에 암몬 자손은 어디냐면 여기 이렇게 얍복강이 이러는데 여기가 바로 이제 암몬이야.
지금 보이지? 이렇게까지 해서 1장에 지금 이 5가지의 이방 나라들을 향한 심판을 지금 하시는 거야. 근데 이게 무슨 구조냐면 얘들아 이거야. 봐봐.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우리 뒷땅 까잖아. 지연아, 너 학교 다닐 때 너 계속 괴롭히는 거 있었지? 아, 이러면 얘가 안 되나? 독일 유학 갔을 때도 혹시 룸메나 이런 사람 때문에 힘들지 않았어? 안 힘들었어? 그러면 안 돼. 이런 거룩한 백성은 얘가 안 돼요. 저를 예를 들게요. 제가 만약에 예를 들어서 만약에 뭐 기숙사 지금 전혀 아닌데 룸메이트 생활하는데 어떤 한 사람 때문에 내가 너무 힘들었어. 그럼 자꾸 나 친한 사람들끼리 있을 때 속 얘기하면서 그 사람 때문에 너무 힘들다 욕할 거 아니야. 근데 북이스라엘 민족이 꼭 그랬어. 이방 국가들이랑 다 사이가 안 좋았어. 왜냐? 이 다메섹 아람 국가는 북이스라엘 민족들이 농사를 다 해놔서 추수할 때가 되면은 곡식을 짐승들 가져와가지고 다 쏙 빼가버려. 이 블레셋이란 국가는 북이스라엘 민족의 그 사람들을 이 에돔이라는 나라에 인신매매를 하면서 팔아버리는 거야. 뿐만 아니라 암몬과 두로, 이 두로는 이스라엘 민족의 형제 국가로서 이 이스라엘 민족이 전쟁을 치르면서 공격을 받을 때 도와줘야 되는 형제 국가임에도 불구하고 두로는 그것을 도와주지 않고 외면했어. 그런 죄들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심판하시는 죄의 목록을 다 면밀히 해놓은 거야. 그런데 이 이야기를 듣는 이 이스라엘 민족은 너무 좋은 거야. 왜냐? 자기를 힘들게 하는 그 안티 세력들, 나를 힘들게 하는 사람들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심판당한다는 거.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거야. 야야, 지연아, 너 괴롭히는데 쟤 있잖아. 준모 하나님이 벌하실 거야. 그러니까 막 귀가 쏙 열리고 눈동자 반짝거리는 거야, 이스라엘 백성들이. 1장에서 5개를 거치고 2장 1절 볼래? 모압에 대해서 이제 심판하죠. 모압 동그라미. 서너 가지 죄로 말미암아. 보이지? 자, 그 다음에 2장 4절에 유다 동그라미. 유다의 서너 가지 죄로 말미암아. 자, 그 다음에 6절 동그라미. 북이스라엘의 서너 가지 죄로 말미암아. 이스라엘은 북이스라엘 말하는 거지. 자, 그러면 지금 1장에 다가두애야, 2장에 모유이, 모압과 유다와 북이스라엘, 이 8가지 이방 민족을 심판하시면서 북이스라엘의 그 귀를 쫑긋하게 하신 거야, 하나님이. 그 주변 국가를 다 망하게 하신다는 거야. 근데 얘들아 봐봐. 그러니까 북이스라엘이 지금 다 한 거야, 아모스한테. 야, 지연아, 너가 싫어하는 애 혜진이 벌 받는데, 송아 벌 받는데, 준모 벌 받는데 하니까 막 지연이가 너무 좋아하고 웃고 있는 거야. 근데 정작 하나님께서 지금 지연이한테 해주고 싶은 말은 뭐였어? 지연이 너가 벌 받는 거야. 지연이의 이목과 시선을 집중시키기 위해서 이방 민족을 심판하시는 예들을 말해주시고, 결국엔 봐봐. 북이스라엘 2장 6절부터 16절 가장 분량이 길어.
사실 하나님이 아모스를 통해서 하시고 싶었던 말은 북이스라엘한테 말하고 싶었던 거야. 그런데 그 효과들을 가져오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지? 얘들아, 북이스라엘에게 하고 싶은 말. 그러면서 이 다른 이방 국가에 어떤 지금 것들을 했는지 우리가 한번 쭉쭉 살펴봤으면 좋겠는데, 간단하게라도. 다메섹은 3절의 마지막에 보면 이는이란 접속사 보여? 3절의 후반부에 이는은 이유, because를 뜻해요. 대주는 뭐 하는 거야? 보세요. 자, 이는 다메섹 3절, 1장 3절에 털, 철 타작기로 타작하듯 길르앗을 압박하였습니다. 그 농사 방법을 가지고 이제 하나님은 이방 민족이라도 인간 이하의 잔인한 죄를 지으면 심판을 해버리셨거든. 이 다메섹 민족들이 이스라엘 민족의 곡식들을 다 뺏어갔어. 그것을 심판하신다는 거야. 자, 6절 볼래요? 가사는 블레셋이야. 서너 가지제로 너희가 모든 사로잡은 자를 끌어 에돔에 넘겼다. 6절 하반절 보여요? 유다 사람들 모든 사로잡은 자들을 팔아먹었다는 거야. 인신매매한 걸 심판하신다는 거야. 자, 두로 볼까? 두로? 두로 어딨지? 저희 지도로 보면 보이지 얘들아. 여기 두로. 9절 봐봐. 서너 가지로 말미암아 이는 접속사 보이지? 이유. 형제의 계약을 기억하지 않고 모든 사로잡은 자를 에돔에 넘겼다. 하나님의 이 형제 이스라엘 민족을 도와주지 않았다는 거야. 자, 에돔 볼까? 11절. 그의 형제를 쫓아가며 긍휼을 버리며 항상 맹렬히 화를 내며 분을 끝없이 품었다. 형제 민족으로서 에돔도 이스라엘을 도와줘야 되는데 오히려 전쟁하면서 공격한 거야. 암몬도 그들이 13절 하반절 보면 이는 밑에 보면 그들이 자기 지경을 넓히고자 하여 길르앗의 아이 밴 여인의 배를 갈랐습니다. 이게 뭔 말이냐? 아이 밴 여인의 배를 갈랐다. 영토 확장하려고 무자비하고 잔인하게 공격해버린 거야. 2절 1절에도 보면 이는 그가 에돔 모압이 무슨 잘못을 했냐면, 모압은 여기 있는 국가야. 모압 여기 이렇게 여기 또 사해에 여기 아르논강이 흐르는데 여기가 세렛 시내고 여기가 모압이라는 국가인데, 이 모압은 무슨 잘못을 했는지 지금 아모스 2장 1절부터 지금 5절까지 나와 있는 거예요. 지금 이 모압은 에돔 왕의 뼈를 불살라서 재를 만들어버렸대. 그리고 그리옷 궁공들, 그모스 궁전에서 못된 짓을 엄청 했던 거야. 정말 수치스러운 일, 잔인한 보복을 한 모압을 심판하는 거. 죽은 자를 또 죽이는 이런 악한 행동을 한 모압을 심판하신다는 내용들이 나오고, 유다는 뭐냐면 그의 조상들이 4절 맨 밑에 보면 여호와의 율법을 멸시하고 율례를 지키지 않고 그의 조상들이 따라가던 거짓 것에 미혹되었다 하면서 남유다를 또 심판하시고, 진짜 하고 싶은 말이 6절부터 나옵니다.
자, 이제 하나하나 다 해석해 줄게요. 여러분들 집중해 주세요. 6절을 우리 지연이가 한번 읽어줄래요? 시작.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이스라엘의 서너 가지 죄로 말미암아 내가 그 벌을 돌이키지 아니하리니 이는 그들이 은을 받고 의인을 팔며 신 한 켤레를 받고 가난한 자를 팔며.
자, 지연아, 은을 받고 의인을 판다는 게 무슨 말일까?
돈 받고.
대박. 재판을 굳게 했다는 거야.
음.
돈을 받고 의인을 악인으로 몰아버리는 거야. 자, 그러면 자 이제 현우야, 신 한 켤레를 받고 가난한 자를 팔며, 이건 뭔 말일까? 아까 말했던 인신매매를 말하는 거야. 이 고대 근동에서 이 신발은 그 사람의 소유물, 신분을 뜻했어. 이 신을 받으면서 그 가난한 자들을 막 팔아버리는 거야. 인신매매하고. 7절 한번 우리 혜진이가 읽어줄래요? 시작.
힘없는 자의 머리를 티끌 먼지 속에 발로 밟고 연약한 자의 길을 굽게 하며 아버지와 아들이 한 젊은 여인에게 다녀서 내 거룩한 이름을 더럽히며.
힘없는 자의 머리를 티끌 먼지 속에 발로 밟고. 이거 무슨 말일까? 그 당시에 권력을 남용하는 거야. 힘 있는 사람들이 힘 없는 사람들이 재판을 굳게 하고 인신매매를 강요하고 권력을 남용하면서 또 연약한 자의 길을 굳게 하고 아버지와 아들이 한 젊은 여인에게 다녀서 내 거룩한 이름을 더럽힌다는 말은 뭘까? 아빠와 아들이 바알의 신전에 가서 신전 창녀와 함께 성관계를 갖는 거야. 아빠랑 아들이 손을 잡고 가서. 그 정도로 이스라엘 민족이 타락한 거야. 성적으로도 영적으로도. 우리로 말하면 진짜 끔찍하지 않아, 얘들아? 아빠랑 그렇게 할 수 있어, 얘들아? 심각한 거야, 지금. 자, 어느 정도로 지금 이 세대가 타락했는지 보여줘요. 8절 우리 한번 소원을 읽어주세요. 시작.
모든 제단 옆에서 전당 잡은 옷 위에 누우며 그들의 신전에서 벌금으로 얻은 포도주를 마심이니라.
자, 모든 제단 옆에서 전당 잡은 옷 위에 누우며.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좀 어려울 수 있는데, 전당이라는 것은 옷을 말해. 가난한 자에게는 이 당시에 옷이 의식주의 대명사고 그들이 지켜야 할 모든 전재산이야. 최후의 보루로서 의식주를 상징하는 것이 바로 이 옷인데, 출애굽기 말씀에 22장 26절에 보면 전당 잡지 말라는 모세오경의 율법이 있어요. 그 말은 뭐냐면 해가 지기 전에 그 옷을 돌려주라는 거야, 가난한 자들은. 그 사람들이 밤이 되면 추워서 그 옷을 덮고 그게 전재산이라서 그것 때문에 겨우겨우 살아가는데 그것까지 압제하지 말라는 거야. 근데 이 가난한 자들 전당 잡은 옷 위에 누워서 마음대로 그들을, 가난한 자들을 막대한다는 거야. 권력 잡은 자들이.
하나님의 율법을 아는 사람들이 어기는 거야. 그리고 그들의 신전에서 벌금으로 얻은 포도주를 마신다는 거는, 신전에서 얻은 벌금이 뭐야? 교회 헌금한 거 헌금통 뒤져가지고 그 돈을 막 헌금을 막 쓰는 거야. 우리로 말하면 지금 영훈교회 회계장부실 가서 그 헌금통 털어가지고 술 사 먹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지? 공금 횡령 말하는 거지 지금. 이 6절과 7절과 8절에 북이스라엘의 타락성이 너무나도 선명하게 하나님께서 아모스 선지자를 통해서 말하고 있어요. 이 정도 되면은 하나님이 그냥 처음에 지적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심장을 때리시면서 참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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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해서 이스라엘 민족한테 말하시는 거야. 그것도 바로 듣지 않을까봐 이스라엘 민족이 좋아하지 않는 이방 민족들의 죄악들을 먼저 열거하시면서 북이스라엘의 귀를 기울여서 마음을 열게 하시고 북이스라엘 말을 하시는 거야. 9절부터 나오는 아모리 사람들 이야기는 하나님께서 지금은 너무나도 타락하고 하나님을 떠나보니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내가 너희에게 어떤 축복을 주었고 내가 너희와 어떤 동행하는 삶을 살았었고 영적인 친밀함을 살았으며 말도 안 되는 초자연적인 기적과 은혜로 너희가 약속의 땅을 사게 했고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했고 그 땅을 차지하게 하게 했는지 과거의 역사를 돌아보게 하시는 거야. 9절에 나오는 아모리 사람은 지금도 보면 사우디아라비아와 인도에 유골들이 발견돼. 거인들의 유골들이. 그리고 실제로 성경에서도 민수기 13장과 14장에 가보면 우리 그 12정탐꾼 얘기할 때 메뚜기 같다고 표현을 해. 이스라엘 민족들이. 엄청나게 작았던 거야. 골리앗이 그 당시에 3m로 보이고 그 민수기 말씀, 민수기 22장인가요? 민수기 21장에 나오는 바산왕 옥이라는 사람이 그 사람이 이제 한 3m 정도 된대. 아니 그 사람이 5m. 골리앗은 3m. 보통 평균 남자의 신장을 170에서 175로 봤을 때 그림으로 그리면 남자가 뭐 일반 사람이 이렇게 돼 있고 내가 그 그래프를 봤는데 골리앗은 이만해. 그러면 바산 옥은 이만하거든? 근데 아모리 사람은 얼마나 하냐면 지금 여기 나와 아모리 사람은 이만한 거야. 7m. 35m라고 했나? 아, 심했다. 이게 뭔 말이냐면 뒤에 읽어봐봐 얘들아. 내가 아모리 사람을 그들 앞에서 멸하였나니 그 키는 백향목 높이와 같고, 이게 레바논의 백향목은 구글에 치면 나오는데 30m에서 40m가 돼. 하나님의 말씀이 과장일까? 아니야. 그러니까 내가 지금 잘못 말했어. 7m가 아니라 30m에서 40m를 말하는 거야. 근데 이 아모리 민족들이 이스라엘 민족과 싸워서 이길 수 있었다는 거는 말이 되는 일일까? 말이 안 되는 초자연적인 힘으로 하나님이 은혜로 그 가나안 땅을 정복하게 한 거야. 그걸 말하시는 거야. 아모리 사람들이 키는 백향목 높이와 같고 너무 크고 강하기는 또 상수리나무 같이 강하다는 거야. 상수리나무 구글 이미지 찾아보면 엄청나게 풍성하거든.
그렇지만 내가 그 위의 열매와 그 아래의 뿌리를 진멸하였다. 누가? 너희가 한 게 아니라 내가 하나님의 은혜로 했다는 거야. 그리고 10절 보면 내가 너희를 그 애굽 땅에서 430년의 어둠의 생활을 끝내게 하고 이끌어내서 40년 동안 광야에서 인도하고 아모리 사람의 땅을 너희가 차지하게 하였고 또 너희 아들 중에서 선지자를 보내고 너희 청년 중에서 나실인을 일으켰나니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을 일으켰는데 이스라엘 자손들아 과연 그렇지 아니하냐? 너희가 이거 다 알고 있지 않니? 이것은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대준아, 하나님이 초자연적인 기적과 은혜로 대준이를 약속의 땅으로 인도해내셔서 그 어려운 가운데서도 대준이의 삶에서 분명히 그 땅을 차지하게 한 은혜와 간증이 있을 거야. 하나님이 그걸 왜 주셨을까? 그 이유가 무엇일까? 말도 안 되는, 대준이의 힘으로는 할 수 없는 말도 안 되는 은혜로 대준이에게 그 은혜를 체험하게 하신 이유가 뭘까? 하나님이 뭔 것 같아요?
이유는 여러 가지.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하나님께서 가장 이 선지서에서 강조하시는 건 뭐냐면 거룩하게 살라는 거였어. 이스라엘 민족들 너희들을 통해서 거룩한 나의 성품을 나타내라고 거룩한 백성을 부르셨다는 게 지금 11절에 나오는 너희 청년 중에서 나실인을 일으켰나니라는 거야. 민수기 6장에 보면 나실인의 그 생활법이 나와. 포삭시 금지, 포도주를 멀리하고 술을 멀리하고 머리에 삭도를 대지 말고 머리를 기르는 거야. 이스라엘 그 나실인들은 특별히 삼손 보면 삼손이 나실인이거든 대표적으로. 포삭시, 그 다음에 시체나 그런 부정한 것들 만지지 못하게 하면서 우리 그때 박대현 목사님이 술 먹지 말아야 한다는 그 이유들을 민수기 6장의 나실인법 얘기하면서 다 설명해 주셨었어. 한번. 결론 뭐냐면 지연이가, 현우가, 송하나가, 혜진이가, 대준이가 그리고 내가 우리의 힘으로 할 수 없었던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한 삶의 간증들이 다 하나씩은 있을 거야. 하나님이 그 은혜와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우리 삶에 분명하게 알려주신 이유는 준모야, 너가 너의 삶 속에 거룩하게 살아라. 너가 나의 백성으로 이 땅에 파송받아서 거룩한 나의 성품을 너의 주변 사람들과 너의 공동체, 너에게 주어진 그 사명지에서 드러내는 삶을 살아라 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시는 거야. 너 또 너희 아들 중에서 선지자를 세우고 너희 청년 중에서 나실인을 일으켰나니 이스라엘 자손들아, 준모야, 과연 그렇지 아니하냐? 이것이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미 준모 너가 다 마음 가운데 알고 있다는 거야. 모르는 얘기하는 게 아니라는 거야. 그러나 너희가 나실 사람으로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으로 포도주를 마시게 하며 술을 마셨으며 거룩한 너희 몸의 성전인 곳에 술을 넣고 선지자에게 명령하여서 하나님의 말씀을 세워내는 것이 선지자의 역할인데 선지자에게 명령하여 예언하지 말라 하였느니라. 갈 때까지 간 거야. 심판하시는 이유가 있는 거야. 이것 때문에 하나님께서 심판하신다는 거야. 지금 우리가 선지서를 배경 지식 없이 읽으면 하나님 왜 이렇게 난폭하고 잔인하시지라고 오해할 수가 있어. 하나님은 그냥 심판하시는 게 아니라 우리가 오늘 공부해서 이미 느끼고 느꼈겠지만 참다 참다 참다가 징계의 심판의 메시지를 드시는 거야. 목적은 뭘까? 정화. 이스라엘 민족들이 회개해서 돌아오게 하시려고. 13절에 보면 우리 한번 읽어볼게요. 보라, 곡식단을 가득히 실은 수레가 흙을 누름같이 내가 너희를 누르리니 빨리 다름박질하는 자도 도망할 수 없으며 강한 자도 자기 힘을 낼 수 없으며 용사도 자기 목숨을 구할 수 없으며 활을 가진 자도 설 수 없으며 발이 빠른 자도 피할 수 없으며 말 타는 자도 자기 목숨을 구할 수 없었고 용사 가운데 그 마음이 굳센 자도 그날에는 벌거벗고 도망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모스서에서는 끊임없이 반복되는 말씀이 있어요. 지금 우리가 읽었던 말씀의 내용은 피할 수 없는 심판을 말하는 거야. 너의 능력이 아무리 뛰어나고 너가 아무리 똑똑해도 나의 심판을 피할 수 없다. 너가 지금 누리고 있는 너의 재정과 경제적인 풍요와 안정, 너의 지혜로 얻은 것 같이 착각하고 있는데 나의 심판, 너의 영적인 타락을 모두 하나 내가 보고 있다는 거야. 그런데 이 아모스서에 반복되는 말이 바로 여호와의 말씀이라는 말이야. 자, 3장을 갈게요. 우리 다 끝났어요. 너무 충격적이에요. 지금 시간이 다 끝났어요, 여러분. 너무 슬퍼요, 지금. 아모스서. 자, 아모스서 1장부터 9장을 30분에 할 수 있다 없다 할 수 없다가 결론. <laughs> 저의 너무 부족한 지식이 소견이었어요. 우리 찬양하고, 네, 끄고, 네, 우리 같이 찬양하고 같이. 네.